자, 교수님이 지금 연달아서 막 녹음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뭔가 화면에 뭐가 많아요. 근데 저희 지금 휠로만 이렇게 줌을 했잖아요. 휠로 줌하고 휠을 눌러서 팬하고 했는데 줌 명령 한번 해볼게요. 우리 좀 전에 이렇게 돼 있었는데요. 줌 명령어로 한번 해볼게요. 자, 줌을 한번 쳐봅시다. Z, Z, O, O, M 쳐보시면요. 윈도우 구석 지정, 축적 비율 입력 또는 전체 중심 동적 범위 뭐 이렇게 막 나왔잖아요. 에이, 뭐야. 일단은 줌 치고서 보니까 마우스 포인터에 뭐가 떠 있어요? 돋보기 모양이 떠 있네요. 아무데나 클릭, 클릭 해보세요. 아, 확대된다. 그죠? 자, 줌은 화면을 보이는 것을 확대 혹은 축소하는 건데요. 일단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거는 마우스 가운데 버튼 휠을 사용을 해서 했었는데 이번엔 명령어를 사용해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윈도우 방식 확대, 화면 확대. 방금 한 게, 자, 줌 ZOOM에서 클릭, 클릭하면 윈도우 방식으로 확대한 거예요. 클릭, 클릭, 윈도우 방식으로. 오, 클릭, 클릭. 그러면 휠 굴려서 빼면, 아, 이렇게. 근데 저게 클릭, 클릭. 이야, 이렇게 되는구나. 자, 윈도우 방식으로 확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시 그러면 서브 메뉴 한번 봅시다. 여기 A 있거든요. A? A가 뭔가요? A 한번 눌러볼까요? 줌 하고서 A 엔터 치시면 전체가 보여지는데, 왜 여기까지 보여주지? 이게 뭐지? 아마 limit가 그렇게 잡혀있나 본데 여기가 0.0, 0,0점인가 봐요. 그래서 거기서부터 이렇게 잡은 거지. 그럼 우리 한번 무브 해볼까요? Move, MOVE 엔터 치시고 전체 객체 선택하셔서 지금 이상한 거 했다. 전체 객체 선택하려 했는데 교수님이 all 쳤어요. All. 그랬더니 전체 객체가 선택이 됐네. 아, 서브 메뉴 하나 더 배웠네. 그리고 코너를, 여기 코너를 한번 잡으세요. 기준점을 F3키 키셔가지고 End point 잡으시고 이동하는 곳을 0,0 해보세요. 그리고 zoom all. 똑같은데? 이게 뭐지? Limit가 잡혀있나? 아, 이상하네. 그러면 다시 줌 2. 이건 또 뭐지? 자, 차이점이 뭐냐면 ZOOM ZOOM, 교수님 Z만 치고 엔터 쳐도 됐잖아요. ZOOM A라고 하는 건요. 자, 서브 메뉴 A는 전체 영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전체 영역. 전체 영역? 전체 영역이 뭐지? 전체 화면 보기라고 쓸 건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안 배웠던 명령 중에 limits라는 명령이 있어요. 화면에 이제 종이 영역을 설정하는 명령어인데 우리가 limits를 쓸 일이 없어요. 그냥 무한대 영역을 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limits라는 거를 굳이 설정을 해서 뭐 이제 시험 볼 때는 뭐 그런 걸 하게 하거든요. 그래서 limits가 돼 있는 종이 영역이 설정되어 있는 전체가 보여주는 게 A고요. E가 있거든요. 좀 전에 썼던 거. 자, ZOOM A 했더니 이렇게 나왔는데 ZOOM E 하시면 이거는 뭐냐면요. 내가 그려져 있는 객체, 화면에 그려져 있는 객체를 가장 크게, 아니, 가장 크게, 화면에 꽉 차게, 화면에 꽉 차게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서 이걸 다 지워본 다음에 ZOOM E 해보시면 돼요. 그랬더니 남아있는 객체만 제일 크게 보이잖아요. 아, 이거구나. 자, undo 좀 해서 다시 올려놓을게요. 아, ZOOM A라 그러는 거는 limits, 도면의 전체 영역을 화면에 보여주는 거고, ZOOM E, 이제 extent라고 그러는데, 얘는 도면에 그려져 있는 객체를 가장 크게 보여주는 거구나. 자, ZOOM E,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줌 해볼게요. ZOOM, Z 치신 다음에 여기 좀 그 다음이 D잖아요. D 한번 볼까요? 아, C도 있네. 자, D를 보면은 갑자기 화면에 무슨 화면 창이 떴어요. 이거 이제 뭐 이제 D를 다이나믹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는데 이 화면 창이 떴거든요. 이 창을 이렇게 아무데나 클릭해 보시면 창이 움직여요. 그래서 창의 크기를 조절을 하고 뭐 내가 원하는 부분 눌러서 조절을 하고 엔터를 치시면 내가 방금 클릭한 부분만 화면 비율에 맞춰서 그 부분만 보이잖아요. 아, D는 박스가 뜨고 화면 비율에 맞는 박스가 뜨고 그 안에 들어가는 화면을 크게 보여주는 것이 D죠.
일단은 그러면 줌 여기 보면 또 뭐가 있냐면 P 있거든요. P는 뭐냐? 오, P. 제가 방금 줌 D 해갖고 저기만 보기 전에는 요 줌 E 상태였어요. 전체 화면 상태였거든요. 아, 줌 P는 기존 거. 줌 명령어 중 직전의 화면 상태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까 윈도우는 해본 거고, 객체는 객체 선택해서 이제 뭐 줌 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은 줌 명령어도 배웠어요. 확대, 축소, 휠로도 했지만 줌 명령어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만 확대해서 볼 수도 있었고, 줌 명령어로 전체를 볼 수도 있었고, 줌 명령어로 화면 전체, 종이의 영역도 볼 수 있었는데 줌 A는 사실 별로 잘 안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줌 명령어로 뭐 다이나믹도 해봤고 다 해봤네요. 그죠? 그래서 아, 줌 명령어도 있구나. 근데 하지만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게 줌 E를 제일 많이 쓰거든요. 근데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요. 교수님이 지금 재밌는 거를 하나 해보면, 자, 교수님 서클을 하나 그렸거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카피를 했는데, 카피를 해서 여기 아무데도 없는 데다가 이렇게 놔볼게요. 여러분들이 복사 카피를 잘못했을 때 사실은 나는 이것만 보고 작업을 하고 있는데 나 방금 복사했는데 뭔가가 어디로 갔지? 없어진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줌 A 해보니까 종이 영역이 여기에도 뭐가 있죠. 줌 E 해보니까 여기까지밖에 잡히죠. 아, 여기 뭐가 있네. 그리고 클릭해서 지워버릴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줌은 이런 식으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볼 수 있고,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볼 수 있고, 전체 화면을 볼 수도 있고, 내가 있는 객체를 가장 크게 화면에서 볼 수 있고. 그래서 줌은 요즘엔 보통 이렇게 휠로 많이 하기는 하는데 줌이라는 명령어가 있다. 그 다음에 우리 화면 이렇게 누르면 펜이라 그랬잖아요. 손바닥 나오는 거. 펜. 그죠? 펜이라 그랬는데 이건 역시도 누르는 거 말고도 펜이라는 명령어를 쓸 수가 있어요.
자, 팬은 화면을 종이 잡듯이 잡아서 움직이는 것인데 일단 우리는 마우스 휠을 눌러서 사용도 했었고, 팬이라는 명령어를 치시면 화면에 그냥 손바닥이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왼쪽 버튼 눌러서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미 마우스 휠을 이용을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뭐 펜까지는 쓸 일이 없겠죠. 그래서 이제 펜에서 명령어 나오려면 ESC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ZOOM E 정도는 많이 써요. ZOOM E. 그러면은 이거 언제 쓰냐면 우리가 이제 도면 많이 그리면 여러 장 그리면 쭉 붙여서 그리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전체 화면 볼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ZOOM E는 조금 많이 쓰는 편이다. 거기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곡선 같은 거 있을 때 많이 쓰는 명령어 중에 하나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regen이라는 게 있어요. Regen은 화면을 재생성해 주는 거거든요. REGEN 하면은 화면이 재생성된 건데 이거 왜 해? 이거 왜 내가 곡선을 하는데 얘를 한다 그랬지? 이거는요. 나는 분명히 곡선을 그렸는데 직선일 때도 있고 가끔 가다가 어떤 CAD 오류 때문에 보이는 화면이 제대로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럴 때 regen을 한 번씩 해주시면 모형이 재생성돼서 제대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곡선 그렸는데 마치 마우스를 펜처럼 쓸 수 있는 명령어가 하나 있거든요. 스케치라는 건데 마우스를 펜처럼 써서 스케치할 수 있다. 그릴 수 있다로 쓸게요. 그릴 수 있다. 자, 이거는 뭐냐면 한번 명령 한번 쳐보세요. SKETCH 엔터 치시면 일단 뭐 다른 거 놔두시고요. 화면에 이 상태에서 그냥 클릭하신 다음에 그림을 막 그려보세요. 어때요? 펜처럼 그림이 그려지죠. 아, 이렇게 엔터. 클릭 한 번 더 하면 이제 펜을 드는 거고, 자, 명령어 상태에서 클릭하면 펜을 내려놓는 거예요. 그래서 막 그림을 그리다가 클릭 한 번 더 하면 펜을 들은 거야. 그래서 지금 그림이 안 그려져. 근데 명령어는 아직 명령어 상태죠. 다시 클릭해갖고 다시 펜을 내려서 그림을 그리고 클릭해서 손을 떼는 거예요. 명령에서 빠져나오고 싶으면 엔터 한 번 더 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내가 원래 지정했던 레이어 색깔로 변하면서 그림이 그려지는데, spline과 스케치의 차이점은 뭐냐면요. spline은 묶여있는 하나의 오브젝트였잖아요. 근데 얘는 하나의 오브젝트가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의 선분들이 이어져서 생긴 거예요. 그렇구나. 자, 스케치는 폴리선이 아니다. 기억을 하시면 되고, 스케치 명령 한번 더 해볼게요. SKETCH 하셔가지고 지금 증분이 1로 돼 있는데 증분을 만약에 100으로 그냥 쉽게 해보세요. 100으로 해놓고 그림을 그려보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하나의 길이가, 이 길이 보세요. 클릭했더니 이만한 그리고 여긴 요만하잖아요. 이 하나의 길이가 그러니까 펜을 이루는 단위가 커진 거예요. 다시 해볼까요? SKETCH에서 증분을 만으로 해볼까요? 만? 확실히 보이게? 그러면 좀 보세요. 아이고, 다시 만으로 해서 그림을 좀 그려볼게요. 자, 하나의 선이 이렇게 크잖아요. 아, 무슨 말이냐. 증분을 작게 했을 때는 요 단위, 하나의 단위가 작아서 작은 선 여러 개를 연결해서 그림을 그린 것처럼 나오는데, 증분을 크게 하니까 하나의 직선 단위가 굉장히 큰 그림이 나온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줌이. 아, 근데 사실은요, 스케치는 잘 쓸 일이 많지는 않아요. 보통은 이제 라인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spline을 쓰시고, 스케치로 무엇을 하는 경우는 많지는 않은데, 가끔 가다가 아주 유연한 무언가를 해야 될 때 쓰기는 쓰시고, 그때는 마우스가 아닌 펜 마우스 같은 걸로 쓰시긴 하는데, 캐드에서 스케치를 쓰는 일은 많지는 않다. 하지만 이런 기능은 있다 정도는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